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놀라운 판결이 하나 나왔었죠. 대장동 50억 클럽의 멤버 가운데 한 명으로 알려져 있고요. 우리 국민들 판단으로는 국민의 법 감정이라든가 전체적인 그 정서로 볼 때는요, 유죄 뭐 100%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이 무죄도 아닌 공소기각 판결을 받았습니다. 공소기각. 재판 무효라는 얘기죠. 이제 더 이상 곽상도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 대장동 50억 클럽 이 일로 인해 가지고 재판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 아들도 무죄가 나왔더군요. 그 아들도. 정말 놀라운 일이긴 한데 어쨌거나 이걸 보면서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재판하고 제가 오버랩 시켜서 생각을 이렇게 해보니까 흔히 윤석열 대통령은 재판을 지금 다 했기 때문에 공소기각은 불가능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지귀연 판사가 지금까지 재판 다 해놓고 공판 과정을 얼마나 많이 거쳤습니까? 이 다 해놓고 공소기각하는 것은 가능성이 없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목소리들인데, 물론 그 목소리도 일견 뭐 어느 정도 이렇게 타당한 주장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이 곽상도 건을 보니까 여기도 재판을 다 했거든. 뭐 증인 부를 거 다 부르고 뭐 온갖 뭐 그 과정을 다 거쳤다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선고하는 그 상황 속에서 공소기각 판결을 한 겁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대단한 일이고, 곽상도 전 의원 본인이 법조인 아닙니까? 자기도 놀랍다라고 하네요. 흔히 이제 공소기각이라고 하는 것은 사건 초기에, 재판 초기에 바로 이 유무를 따지는 거죠. 뭐 그 가령 뭐 재판이 성립되는지 안 되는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을 흠결을 이렇게 따져가지고 그게 이제 문제가 된다 싶으면 바로 쫑 이렇게 끝내버리는 게 공소기각인데, 이번에 이거는 뭐 다 하고 공소기각을 끝에 가서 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뭐냐, 이상하다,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자, 뒤집기 시도한 검찰 이중기소 질타만 받았다. 대장동 50억 클럽 곽상도 공소기각되었다. 자, 이렇게 되자요. 곽상도 쪽에서는 기가 살았습니다. 막 부당한 기소라면서 검찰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고소한다라는 거죠. 자, 정말 볼만하게, 상황이 정말 볼만하게 지금 뒤집어지고 있는데, 정말 아무튼 뭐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법 나름의 논리가 있는 거죠. 그 50억 뭐 이라고 하는 돈이 정말 엄청난 돈으로서 이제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금액이긴 하지만 그 법의 잣대를 보게 되면은 그게 이제 불법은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자, 아무튼 이른바 50억 클럽 관여 의혹으로 기소됐다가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이 검찰권을 남용해서 부당한 기소를 한 검찰의 불법 행위에 대해 민사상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형사고소를 한다라고 지금 그야말로 이제 반격에 나섰습니다. 현재 이 곽상도 전 의원 측 변호인의 이 그 입장문을 보면요. 이번 판결로 인해 우리 형사사법제도에 문제점이 드러났다. 본건 기소가 이중 기소로 검찰의 공소권 남용에 해당한다는 점은 기소 당시부터 명백한 것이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원래 곽상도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 재판 말고 원래 다른 재판에서 1심에서 무죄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검찰이 그걸 또 교묘하게 비틀어 가지고 다른 사건인 것처럼 해가지고 다시 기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두 번 기소했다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담당 판사가 그냥 공소 기각을 때려버린 거죠. 자, 아무튼 이번에 이제 이걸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 재판 그것도 말이죠. 1차적으로는 공수처의 수사, 그게 이제 불법 한 수사입니다. 그 수사 권한도 없습니다. 거기서부터 시발이 된 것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 곽상도 사건하고 이 경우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판사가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공소기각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인정할 수 없는 자료도 많고 거짓된 증언도 많이 나왔고요. 곽종근, 뭐 홍장원 등등 그런 어떤 증언들은 신뢰성이 뭐 거의 없잖아요, 솔직히. 거기다가 이제 이 특검이 내세우는 주된 논거 자체가 공수처로부터 나온 게 많습니다. 그래 그런 것들을 과연 증거로서 인정할 것인가라는 그런 중대한 문제가 있죠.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 곽상도 사례를 보면은 충분히 공소기각도 뭐 꿈은 아니다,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대장동 개발 비리 주범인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로부터 이 50억 원, 세금을 50% 낸다 그래요. 그래서 세후 25억 원인데요. 수수한 혐의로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 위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이 이제 <clears throat> 곽 전 의원에 대해서 1심 재판부는 지난 6일 공소기각 판결을 내렸죠. 뇌물 등 혐의로 기소된 아들 곽병채 씨에 대해서는 무죄, 아무 죄가 없다 이런 선고를 했고요. 자, 곽 전 의원 측은 검찰의 불법적인 기소는 공판 초기에 판단돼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2차 기소 후 뒤늦게 공소기각 판결을 받았다라고 지적하면서요. 놀랍지만 상당히 이제 다행스러운 일이다, 반갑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2차 기소 후 2년 3개월 넘게 무려 18차례 공판 동안 25명에 대한 증인신문과 피고인 신문을 마친 다음 뒤늦게 공소기각 판결을 받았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검찰은 그에 앞서요, 2021년 9월 검찰에 제출된 천화동인 5호 소유주 정영학의 녹취록에서 김만배가 동업자들과 대화하면서 사업을 도와준 고위 인사들에게 50억 원씩 줘야 한다는 내용이 있었죠. 그게 이제 발견이 됐고요. 그러자 김만배와 정영학의 대화에서는 병채 아버지는 돈 달라 하지라고 말한 대목이 포함됐는데, 병채라고 하는 것은 곽상도의 아들이죠. 곽상도 아버지는 돈 달라 하지라고 말한 대목이 포함됐는데, 검찰은 이를 근거로 곽 전 의원이 아들을 통해 김 씨에게 50억 원을 받았다며 뇌물 혐의를 적용해서 2022년 2월 기소했어요. 그렇지만 이 사건 1심 재판부는 돈이 곽 전 의원에게 전달되지 않았다라고 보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은 보강수사를 통해 같은 해 10월 병채 씨를 뇌물 혐의로 기소했고, 곽 전 의원과 김만배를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 위반 혐의로 추가 기소를 했던 사건입니다. 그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죠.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이 사건을 심리한 재판부는요, 곽상도 전 의원 사건 1심과 같이 곽상도 전 의원이 아들과 공모해서 대장동 사업 시행사인 성남의 뜰이라고 있습니다. 성남의 뜰 컨소시엄에서 하나은행의 이탈을 막아달라는 청탁과 함께 50억 원을 받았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판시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사는 앞서 다른 재판에서 뇌물 무죄 결론을 뒤집기 위해 공소권을 남용했다. 곽 전 의원과 김 씨에게 공소기각 판결을 내렸습니다. 김만배도 공소기각된 거죠. 김만배 정말 뭐 녹아나네요. 이렇게 되면은. 자, 그리고 곽상도의 아들 병채는요, 무죄라고 판단했고요. 자, 아무튼 곽 전 의원 측은 이번 판결을 언급하면서 제도적 미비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곽 전 의원 측은 공소기각 판결을 받아도 공소권 남용으로 기소당한 피고인에게는 아무런 구제책이 되지 못한다. 이런 경우에 재판 초기 단계에서 절차가 종료될 수 있도록 중간 판결 제도라든지 영미법계의 예비 공판 절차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 형사소송 제도에는 이런 제도가 없다. 또 민사소송 제도에 있는 중간 판결 제도도 없다. 이번 사건을 통하여 이러한 형사소송 절차에서의 제도적 미비점이 보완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검찰을 향해서 본때를 보여주겠다라면서 지금 역공을 지금 시작했는데요.
자, 아무튼 이번 판결과 관련해서 검찰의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고요. 형사상 고소까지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곽종근이 아니고요. 곽상도 전 의원 측은요. 검찰은 공소권 남용을 인정한 본건 판결에 대한 항소를 통해 자신들의 불법 행위를 계속 강화하고 국가 공권력에 의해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은 피고인의 피해를 확대하는 일을 중단하라라고 정말 큰소리치고 있습니다. 곽상도 의원은 완전히 그냥 기사회생했네요. 자, 이걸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 그 사건하고 조금 이렇게 결부시켜서 보게 되면은 비슷한 구조가 있어요. 약간은. 그래서 지귀연 판사가 결심하기에 따라서는 물론 상황이 뭐 녹록하지 않고 뭐 불리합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뭐 한덕수 재판이라든가 윤석열 대통령 벌써 5년 뭐 그 징역형을 하나 이렇게 선고받았잖아요. 등등. 그리고 또 특검 쪽에서는 사형을 또 구형했고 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상황이 녹록치 않지만 그러나 엄격한 법논리로 이제 본다라든가 그리고 대통령의 권한, 사실 대통령으로서 전체적으로 계엄을 선포한 것이 과연 진정한 그게 내란이냐라는 것은 본질적인 질문에 좀 부딪혀서 좀 고민을 좀 해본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무죄 혹은 공소기각에 대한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으로 재판을 다 해놓고 공판 과정을 다 거쳐놓고 마지막에 와서 공소기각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하는 것도 이번에 보니까 아니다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얼마든지 공소기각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를 끝까지 응원을 한번 해보죠. 뭐. 나중에 결과를 보고 난 뒤에 판단해도 늦지 않으리라 이런 생각이 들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